그래서 이제 그 맞아 이 주객, 그러니까 주와 객으로 나누는 것을 무명이라고 해요. 무지무명. 이게 무명은 무엇을 무명이라고 하느냐? 우리 왜 무명 무명 많이 얘기를 하죠? 어, 불교에 오면 무명을 뭐를 무명이라고 하냐면은 법이 본래 하나인 거를 모르고, 법이 본래 어, 백봉쌤 스타일로 말을 하면 허공이 하나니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인 것을 모르고 주객으로 나누어서 늘 상대해서 본다는 겁니다. 요게 이제 뭐냐 하면은 음, 여러분들이 그 뒤에 있는 어, 허공 스크린이라는 거예요. 자, 허공 스크린 한번 읽어볼게요. 페이지가 조금 다른데 팔십이 쪽. 페이지가 조금 다르신 분도 있죠. 어, 그 빨간 장미 뒤에가 허공 스크린이에요. 자, 찾았습니까? 유영숙 도반님 한번 읽어볼게요.
영화를 봅니다. 나는 관객입니다. 만약 온 허공, 허공이 스크린이 된다면 허공 속의 모든 모습은 배우가 됩니다. 나도 배우가 됩니다. 너도 배우가 됩니다. 사람도 나무도 강도 지구도 태양도 배우가 됩니다. 모두 허공 스크린에 있는 영상이 됩니다. 나는 관객 배우가 됩니다. 관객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나는 허공 스크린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관객 배우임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늘 관객으로서 상대와 세상을 봅니다. 항상 행위자 주체로서 분별망상을 합니다.
예. 어, 여기서 이제 분별이라는 것은 둘로 나눈다는 뜻이죠. 분별. 주체와 객체로 나누는 것을 분별이라고 하고, 망상은 허망한 상을 보아서 어, 헛것인 생각을 일으키는 것을 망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벌써 주체와 객체로 나누면 어떻게 되느냐? 분별하면 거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각은 전부 망상이다. 그래서 이걸 분별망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늘 내가 안에서 밖을 봐. 내가 나 아닌 것을 보죠.
나, 나, 내가 있고 그 외에는 전부 나 아닌 것입니다. 내가 있고 나 아닌 것으로 보거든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영화를 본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영화를 보잖아요. 영화를 뭐, 뭐 스마트폰에서 보건 뭐, 어, 뭐 여기서 보건 영화관에서 보건 영화를 봐. 영화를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뭐야? 관객입니다. 그죠? 관객이에요. 그런데 나는 영화 볼 때만 관객이 아니라 늘 나는 관객이라. 늘 내가 나 아닌 것을 보는 관객이에요. 나는 늘 관객으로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우선 느껴야 되겠죠. 내가 늘 관객으로 있다는 것. 관객이라는 것은 내가 나 아닌 상대를 본다는 뜻이에요. 관객이라는 것은 내가 영화를 보듯이 내가 바깥을 본다. 나는 아니 되고 나 아닌 곳은 전부 밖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에서 늘 밖을 봐. 이걸 관객이라고 해요. 그래서 안에 있는 걸 주체라고 하고 밖에 있는 것을 객체라고 하죠. 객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봅니다. 나는 관객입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관객으로 영화를 보는데 내가 영화나 내가 있는 자리가 어, 자리, 에, 허공이 온 허공이 스크린이 돼버려. 온 허공이 스크린이 돼버려. 그러면은 허공 속의 모든 모습은 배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거는 얼마든지 우리가 이해가 가능하잖아요. 나는 어떻게 하면 스크린을 어떻게 보느냐? 맨날 상대적인 스크린만 보지요. 내가 있고 상대적인 스크린 위에 있는 영화를 보는데 내가 서 있는 이 자리, 이 자리가 전부 스크린이 돼버려. 몽땅 허공이 다 스크린이 돼버려. 그러면 어떻게 됐나? 나도 배우가 됩니다. 너도 배우가 됩니다. 나는 무슨 배우요? 관객 배우지요. 영화를 보고 있는 관객 배우입니다. 너도 배우가 됩니다. 사람도 나무도 강도 지구도 태양도 전부 배우가 됩니다. 그래서 모두 허공 스크린에 있는 영상이 됩니다. 이제 허공 스크린이라고 했는데 이걸 이제 경전이나 조사어록에는 대원경이라고 하죠. 크게 둥근 거울. 근데 크게 둥근 거울이라고 하면 요새 이해가 잘 안 돼서 허공 스크린. 뭐 스크린이 우리는 워낙 다 스크린이 굉장히 우리 주위에 많잖아요. 근데 허공이 스크린이 돼버려. 허공이. 온 우주가 있는 그 허공이 스크린이 돼버려. 되면 우주도 허공 속에 있는, 허공 스크린 속에 있는 우주 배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우주 배우가 되는 겁니다. 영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관객 배우다. 내가 지금 영화를 보고 있어. 영화를 보고 있는데 허공이 스크린이 되면 나는 관객 배우고 영화는 영화 배우죠. 다 배우죠. 다 배우. 다 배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관객이 사라져버려요. 나도 배우고 너도 배우니까. 나도 배우고 너도 배우니까 뭐가 사라진다? 관객이 사라져버리죠. 관객이라는 것은 주체와 객체가 있다라는 얘기죠. 둘러본다는 얘기죠. 주체와 객체가 있어서. 그런데 허공 스크린, 허공 스크린은 뭐다? 관객 배우가 돼. 그래서 관객이 사라져버려. 관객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나는 허공 스크린을 까맣게 잊어버려. 나는 허공 스크린을 까맣게 잊어버려. 또 관객 배우임을 까맣게 잊어버려. 내가 관객 배우인데도 내가 진짜 관객인 줄 알고 막 설쳐. 그러죠? 관객 배우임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늘 관객으로서 상대와 세상을 봅니다. 늘 나는 주체가 되고 나 아닌 것은 늘 객체가 돼서 나는 늘 관객으로서 세상을 보고 상대를 보고 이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행위자 주체로서 분별망상을 합니다. 주객으로 나뉘니까. 여기서 이제 허공 스크린이라는 이, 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나도 허공 스크린에 있는 모습으로 보면, 모습으로 보면 허공 스크린에 있는 나고, 너도 허공 스크린에 있는 너고, 또 세상도 허공 스크린에 있는 세상이래. 지구, 지구도. 그런데 그러면 나다, 너다, 지구다 하는 것이 전부 다 뭐다? 허공 스크린 위에 있는 말하자면 영상이죠. 그림자죠. 이렇게 나의 본성, 너의 본성, 지구의 본성이 전부 무엇과 같다?
허공 스크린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허공 스크린은 절대성을 의미를 하고 그 위에 있는 모든 모습은 상대성을 의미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제, 어, 불교에서는 그러한 영상과 같은 모습을 상, 모습이라고 하고, 모습이라고 하고, 허공 스크린과 같은 것을 성, 본성이라고 해요. 본성. 그걸 이제 백봉 선생님 스타일로 말하면 절대성. 그러니까 그 다음에 상은 상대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뭐 나의 본성이나 너의 본성이나 개의 본성이나 개미의 본성이나 지구의 본성이나 본성이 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본성이 똑같다. 왜 똑같냐? 왜 똑같냐? 모습이 없거든. 본성은. 본성은 모습이 없어. 모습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 변하지를 않아. 텅 비었어. 텅 비은 거야. 본성이. 본성이 텅 비어서 거기서 인연과 조건에 따라 수많은 모습을 나툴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영특스런 슬기짜리, 백봉스님 스타일로 하면 그렇고, 그 다음에 경전이나 조사의 어록에 보면 공적, 공적이라는 말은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다는 말이 공적이거든요. 그 다음 영지, 영특스런 슬기짜리는 영특스런 지혜, 신령스런 지혜는 뭐냐면 그런 텅 빈 그 본성자리에서 인과 연이 만나면 무슨 모습을 나타내는 거야. 무슨 모습. 이것을 뭐라고 한다? 영지라고 하죠. 영지. 그래서 어, 어, 불교 그것을 이제 불교에서는 진공묘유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우리의 본래의 모습은 뭐냐 하면은 우리의 본래 진짜 나, 진짜 나를 이 보림선원에서는 허공으로서의 나라고 하죠. 허공으로서의 나라는 것은 바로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으면서 영특스러운 슬기자리를 허공으로서의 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체의 그 모습이 지금 여러분이 전부 다 이런 모습을 놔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니비설 심리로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말도 하고 이렇게 일체의 모습을 다 보는데 이것이 뭐다?
일체의 모습은 나의 본성의 작용이다. 작용. 그러니까 내가 이때까지는 몸뚱이를 나라고 했어. 몸뚱이를 나라고 하고, 어, 세상은 내가 보는 말하자면 객체가 되는 거죠. 그런데 허공 스크린 속에 있다면은 거기 나라고 하는 놈이나 주체나 세상이라고 하는 객체나 다 같이 허공 스크린 속에 있거든. 그러니까 나다 세상이다 하는 것은 작용이 되는 것이고, 작용이 되는 것이고, 그 허공 스크린은 우리의 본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그래, 어, 몸뚱이는 무정물이다. 몸뚱이는 음, 내 소유물이 아니고 관리물이다. 몸뚱이는 변하고 헛것이다. 여기에서 끝나면 말할 필요가 없죠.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몸뚱이는 무정물이고 빛깔도 참 그 몸뚱이가 소유물이 아니고 관리물이다. 이렇게 해도 그것의 본성짜리, 본성짜리의 작용이다. 이지우 본성이나 김시연 도반님의 본성이나 표승건 도반님의 본성이나 본성은 똑같아. 왜? 모습이 없고 텅 비었으니까. 그런데 거기서 인과 연에 따라서 무슨 모습을 놔두고 있거든. 그런데 그 모습이 뭐다? 인연과 조건이 있으면 일어났다가 인연과 조건이 다 하면 사라져버려. 그, 그걸 모습이라고 하는데, 모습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 없다 이렇게 하죠. 자체성이 없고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가 없다고 하는데 그 뒤에 모습을 잘 굴리자라고 해놨거든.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짜리의, 본성짜리의 작용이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겼으면 본성짜리의 인과연에 의해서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런 마음을 쓴다? 이런 마음도 인과연에 따라서 일어나는 우리 본성짜리의 작용이라. 이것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인과 연에 따라서 일어났다 사라져. 그런데 어떻게 된다? 반드시 인과가 있다. 왜 인과가 있을까? 왜 인과가 있을까? 인도 텅 비었고 과도 텅 비었기 때문에 반드시 인과, 인과응보라고 하죠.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그대로 나타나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결과가 그대로 나타나는 이유가 어째서 그렇다? 청정하기 때문에. 아무 모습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모습이 없고 청정하니까 아무렇게나 해도 되겠네. 이거는 사도예요. 사도.
이거는 사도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빨간 장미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허공 스크린을 지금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아, 하얀 백합이, 하얀 백합이 무색, 무색이라는 거는 색이 없다라는 말이죠. 비색, 색, 아닌 색이라는 말이죠. 그 말은 그 빨강이다 하는 색이 텅 비었다 이 말이죠. 공하다, 텅 빈 색이다. 텅 빈 색이니까 인과 연에 따라서 무슨 색깔을 나타내는 거죠. 만약에 빨간 장미가 빨간색으로 실체가 있다면 죽었다 깨도 우리 동생은 생명이어라도 빨간색을 봐야 될 거라. 또 개도 자기가 그걸 까만색으로 볼 수가 없지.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빨간 장미, 요, 어, 음, 빨간 장미를 딱 이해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게 되면, 아, 이게 한 반절은 이해가 되는 거죠. 불교의 이치가. 어, 일체의 모든 모습은 인과 연에 따라서 일어나. 그러니까 업식 따라 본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별업망견, 동분망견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거 보는, 볼 줄 아는, 내가, 내가 빨간 장미로 볼 줄 아는, 또 동생이 초록으로 볼 줄 아는, 개가 검정으로 볼 줄 아는 그 성품, 볼 줄 아는 본성은 뭐다? 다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왜? 똑같으려면 어떻게 된다? 모습이 없어야 되죠. 텅 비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성과 거기에서 일어나는 인연과 조건으로 일어나는 모든 모습에 대한 상관관계, 그 이치를 이 딱 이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요 빨간 장미만 딱 이해를 하면. 그래서 또 내가 네 소리를 듣고 네 소리를 내가 들어. 내가 너를 보고 네가 나를 본다 이 말이죠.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이 말이지. 우리가 뭐 그냥 어, 늘 보고 듣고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보고 듣고 하지. 그러나 가만히 생각하면 정말로 불가사의한 일이거든. 어떻게 내가 니를 보고 네가 내를 볼 수가 있고 내가 네 소리를 듣고 네 소리를 내가 듣냐 말이지. 이거 불가사의한 일이거든. 그래서 말한다, 듣는다 이렇게 하면 둘이기는 둘이나 둘이기는 둘이나 그 본성은 하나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너와 내가 전혀 다르다 하면은 어떻게 내가 니를 보고 네가 나를 볼 수가 있겠나요? 내 소리를 네가 듣고 네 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겠나요? 어림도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본성이 하나이므로, 그 본성이 하나이므로 이러한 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딱 반문문성에도 딱 적용이 돼버리죠. 내가 반문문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딱 이해할 수가 있지. 반문문성 하는 방법을 알 수가 있는 거지. 소리, 소리와 소리 있음과 소리 없음을 듣는 그 본성은 하나라는 거죠. 겉으로는 내가 있고 네가 있어서, 내가 있고 네가 있어서 이렇게 하지만 그 본성 자리에 가면 하나라, 하나라. 그러니까 이, 이게 가능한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어, 답이 이제, 음, 빨강은 빨강이나 아닌 빨강이라 빨강이네. 지금 이거는 모습 공식처럼 모든 그 어떤 것을 넣어도 다 그냥 해당이 돼버려요. 모습 공식처럼. 빨강은 빨강이나 나는 나이나 아닌 나라서 나이네. 이렇게 되지. 그죠? 나를 넣으면 아닌 나라, 아닌 나라서 내라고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모습이 작용으로 살아나는 거죠. 되살아나는 거지. 그래서 나중에 한번 넣어보세요. 그 무엇을 넣든지 한번 넣어보세요. 넣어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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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모습 공식처럼 다 해당이 돼요. 이게요. 그래서 아, 무색, 비색이라는 말은 없다, 아니다 이 말이 아니고 텅 비어서 일체 모습을, 일체 색깔을 다 함유하고 있다. 이런 것이 딱 돼버린단 말이지. 그런 뜻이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제 어, 거기에서 이제 아, 공부를 했는데 나중에 다음 시간에 내가 아, 선생님한테 공부를 하면서 이거는 해결이 됐는데 그 나, 주, 주체, 주체가 이게 딱 고정이 돼서 정말로 이 보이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주체, 아, 내가 이렇게 주체, 주체가 꽉 그대로 내가 나라는 것이 고정이 돼 있었구나라는 것을 아는 순간에 어, 굉장한 이제 그게 이제 경계가 오면서 이제 조금 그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음, 우리가 불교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불교 공부를 하면 내가 생활 속, 생활이라는 것이 모습이거든요. 본성의 작용이 생활이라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잘 굴리지 않으면은, 모습을 잘 굴리지 않으면 불교 공부를 하는 그, 맞아, 뭐라고 할까? 덕이라고 할까? 불교 공부를 하는 그 실제적인 그게 없는 거예요, 실은요. 일체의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다 모습이거든. 근데 이 모습은 뭐다? 우리 본성의 작용이라. 우리 본성의 작용이라. 그래서 저번에 이제 화요법회 새말귀 모임에도 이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맨 몸뚱이 내, 몸뚱이 내만 들어앉아가지고 맨날 내가 말을 그랬는데 쪼잔하게 그냥 계속 막 거기서 막 그냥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 시비분별로 막 사, 사는 거라요. 근데 적어도 보림선원에 와서 대승불교를 공부하는 사람은 허공으로서의 나라, 가도 가도 끝이 없고 아무런 모습이 없는 그것이 진짜 나라, 진짜 나라. 그 허공 속에 온갖 모습이 다 들어가 있어. 그것이 나타나 있던 모습이든 안 그러면 잠재되어 있는 모습이든 일체 모습을 다 함유를 하고 있단 말이지. 나는, 진짜 나는 그런 진짜 나, 허공으로서의 나로서 내가 어, 그것을 되밝히고, 본래 허공으로서의 나니까 되밝히고 그 허공으로서의 나로서 내 몸뚱이를 잘 굴려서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진짜 부처님 은혜를 갖고 백봉 선생님 은혜를 갚는 거죠. 안 그러면 맨날 쏟고 사는 거예요. 백 퍼센트 쏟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허공으로서의 나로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깊이 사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야심경 하겠습니다.